안녕하세요, 히야입니다. 오늘도 카페 출근을 했는데요. 오늘도 쌩얼입니다. 하하하. 주말마다 카페 출근을 해서 브이로그를 찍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영상 재밌게 한번 찍어볼게요. 레몬즙 짜기. 레몬은 그냥 짜면은 잘 안 짜져서 사선으로 잘라서 즙을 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잘리게. 이 정도면 거의 수평으로 즙을 한번 짜볼게요. 다른 데 보면은 손으로 이렇게 가는 게 많은데 저는 즙짜기가 있어서 쉽게 즙을 짤 수 있습니다. 레몬을 중심을 놓고 윗부분을 닫아주면 이 아랫부분에 즙이 짜지거든요. 저도 즙짜기가 있는 가게는 처음 봐요. 이렇게 잘 짜졌습니다. 즙이 다 짜졌어요. 이렇게. 주문 도와드릴까요? 이거 일 점 오 배 초코라떼 많이 먹고요. 그냥 우유도 많이 먹어요. 아니요, 그럼 차가운 거밖에 없어서. 손님이 올지 몰라서 제가 가끔 뒤를 돌아볼 것 같아요. 가끔 알바하다 보면 서비스직은 서비스직을 알아본다? 말투에서 서비스직인 게 느껴지는 거예요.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이 말투야. 나랑 똑같은 말투. 네, 얼마입니다. 감사합니다를 자기가 해. 음료를 드렸어요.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받아서 가져가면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 타이밍에 내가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라고 해야 되거든요. 어, 뺏겼다. 서비스직 대 서비스직 느낌? 어, 학교에서도 제가 학교에서 조교를 하거든요. 어떤 학생이 내가 무슨 말을 하거나 알려줄 때마다 보통 학생은 네 이렇게 좀 귀엽게 네 한단 말이에요. 근데 걔는 네 이 말투인 거야. <laughs> 자꾸 카페나 그런 가게를 연상케 하더라고. 이거 뭐 적었어요? 이거 했어요? 네. 자, 내가 자꾸 물어봤지. 혹시 서비스직해요? 그렇다고 알아본다니까? 네. 혹시 영상에 제 수다가 너무 많거나 아, 지루하다 싶으면 댓글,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제 하드하게 일하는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담아드릴까요? 알바 영상을 처음 올렸잖아요. 근데 다들 반응이 고생했어, 수고했어 이러는 거예요. 마지막에 어떤 친구가 아, 난 누워서 보느라 미안했어요 이러는 거예요. 뭐지? 난 재밌게 볼 줄 알았는데. 저 오늘도 고생 많았나요? 꿀팁 알려드릴게요. 제 친구도 카페에서 일을 하는데 최근에 손님 중에 그런 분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료를 반 정도 먹고 다시 가져왔어. 근데 하는 얘기가 조금 준 것 같다. 어, 환불을 해달라. 근데 조금 드셨어. 어, 그런 건 적용이 안 되시고 아예 안 먹고 가져올 경우에는 가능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여러분이 손님이에요. 내가 오늘 아주 이 카페를 아주 사단을 내겠다. 카페를 가만두지 않겠다 할 경우에 음료를 받아요. 어, 나가서 얼음을 다 빼봐요. 모든 프랜차이즈가 대부분 선이 있어요. 보통 이렇게 두 줄이 있을 거예요. 이 아랫선은 준비선이고 이 위에 선이 완성선이거든요. 음료를 완성해서 받았다 그러면은 보통 어, 이 완성선까지 음료가 가득 차 있고 여기에 얼음을 채워서 줘요. 어, 의심스럽다 싶으면은 음료를 받아서 그 자리에서 얼음을 다 빼봐요. 그리고 윗선이다 하면 드시면 돼요. 아니다 하면 거기서 이제 어, 내가 아주 정의의 힘으로 어, 카페를 없애버리려고 내가 오늘 아주 작정을 했다 이러고 싸우시면 됩니다. 예외, 아메리카노나 라떼 아이스는 예외. 왜냐면 그거는 얼음을 가득 채운 다음에 물을 한 이 선까지 붓고 에스프레소를 붓거든요. 그건 예외일 수 있어. 이 완성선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맞서 싸우기 전에 한번 확인하세요. 왜냐면 그냥 갖다가 질 수도 있으니까.
컵들을 다 씻는 날이에요. 이야, 엄청 더럽죠? 이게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지금 차도랑 인도랑 라인이 사라졌는데? 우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제가 매주 카페 알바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주 컨텐츠 올릴 수 있을 만한 것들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 다음 영상엔 카푸치노 거품을 내기 힘든데 어, 카푸치노랑 라떼랑 뭐가 다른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어, 스팀 거품을 내서 차이를 줘야 하는지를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